네, 안녕하세요. 방금 운동 끝나고 와서 이제 오늘 먹을 거는 흑마늘 2개, 프랑크 소세지 하나, 그리고 참순란, 네, 이렇게 4개가 들어있어요. 4개랑 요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얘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뜨거워. 프랑크 소세지 돌려왔습니다. <laughs> 뜨거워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씁쓸한데 괜찮아요. 처음 먹었을 때는 엄청 맛이 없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먹다 보면은 약간 달고난 아니 좀 달달한 맛? 마늘 냄새는 안 나고 그냥 이제 먹을만 해요 이제. 뭐 이거 그리고 여기 참숯란. 이거 소금이랑 찍어 먹어야 되는데 요게 짭짤해서 요거랑 같이 먹으면 돼요. 원래 운동 끝나고 와서 계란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아, 요거는 좋아해요, 좋아. 다이소에서 사다가 꽂아놨어요. 뭐 만들다가 남았던 건데 그거 그냥 꽃병 대신에 술병에다가 꼽아놓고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오, 엄청 딱딱해. 아, 아파.
색깔 보여드릴게요. 색깔. 괜찮아요. 맛이 달달해요. 아우, 이거 근데 너무 딱딱하다 이거. 아우. 이거 계란 먹다가 대가리가 먼저 깨질 것 같아. 참순란이 그거 같아요. 그 맥반석 달걀보다 더 말캉거려요. 맥반석은 약간 식감 자체가 맥반석은 더 쫄깃쫄깃한데 얘는 좀 더 말캉거려요. 약간 맥반석 계란은 젤리라고 하면은 뭐라고 해야지? 푸딩? 응, 푸딩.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몬드가 들어있거든요. 아몬드. 여기 있는 아몬드 다 먹을게요. 이 아몬드랑 소세지랑 해가지고 계란에 간을 맞춰주는 것 같아요. 너무 아프다. 잠깐만요.
<laughs> 입가심. 트윅스. 끝. 안녕히 계세요. 가볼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